지난 금요일 이태원에 있는 할로윈 축제 참사 현장을 방문했었습니다. 가깝지만 가슴 아파서 가볼 엄두를 내지 못했는데 미국의 웨슬리 신학대학 부총장하고 신약학 교수 한 분이 한국에 강연하러 왔다가 그곳에 가서 직접 애도를 표하고 참배하기를 원해서 추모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곳을 둘러보며 그때의 그 상황을 생각하니까 이 골목에 숨도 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 그렇게 질식사했다라고 하는 그것을 생각하니까 그 끔찍한 고통이 제 가슴에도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1, 2초만 아니 10초만 숨이 막혀도 견디기 어려울 텐데 상상할 수도 없는 고통 속에서 희생이 됐을 겁니다. 용산에 살면서 수없이 많이 다녔던 그 일상의 골목이 순식간에 죽음의 골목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도저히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잊혀지겠지만 정신의학 전문의들은 한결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트라우마에 시달리게 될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트라우마라고 하는 일종의 정신적인 상처인데 아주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한 후에 그 사건의 영향으로 말미암아서 정신적인, 신체적인 질환에 시달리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는 이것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후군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끔찍한 전쟁을 겪었거나 참혹한 현장을 목격했거나 아니면 포로가 돼서 지독한 고문을 당했거나 아니면 지진이나 해일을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거나 상상하지도 못한 사고를 경험하면서 아주 심각한 마음의 상처 그리고 공포와 두려움 이런 것들을 가지게 되면 그 사건이 지난 후에도 계속해서 그것들에 대한 경험이 떠올라서 기억 속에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그리고 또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에너지를 끊임없이 소모하는 일종의 질환입니다. 결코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기 어렵다. 우리들이 잘 아는 것처럼 월남전 참전용사들, 미국에서는 사회적 문제가 되기도 했죠.
추모한 후에 옆에 있는 햄버거 가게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하고 나오는데 갑자기 골목 안으로, 한남동 동사무소 골목 안으로 소방차하고 앰뷸런스하고 119하고 수대가 밀려 들어오는 거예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또 어디서 사고가 난 것인가? 그래서 그 소방서를 쫓아서 소방대원들이 날리는 곳으로 가보니까 지하에 불이 났는지 소방대원들이 막 그곳에서 소방호스를 연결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슴이 철렁한 게 또 재앙인가 라고 하는 불안과 공포가 엄습해 오더라고요. 일종의 트라우마죠. 이런 트라우마는 우리의 기억 속에 아주 커다란 상처를 남기고 우리의 마음을 불행하게 하고 때로는 것이 끔찍하게 우리의 기억 속에 달라붙어서 우리의 삶을 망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평생을 가도록 그 시간에 잡혀서 사로잡혀서 그 충격에 사로잡혀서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지금도 여러분 가끔 보십니까? 한남 오거리에 보면 실종된 딸을 찾는 플랜카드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15년 전에 제가 여기 부임하면서부터도 그 플랜카드를 보았는데 이미 그때도 10여 년이 지났을 터인데 거슬러 올라가면 이미 그 아이는 중년의 나이가 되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플랜카드를 부모는 걸어놓습니다. 이미 그 부모는 그 시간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충격과 그 괴로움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누구도 꺼내줄 수 없습니다. 스스로 그 순간을 벗어나지 못하면 영원히 정신의 감옥, 기억의 감옥에 갇혀버리고 마는 거죠. 이런 마음의 병은 결국에 몸의 병을 만들어냅니다. 현대인들이 알고 있는 질병의 대부분이 신경성이라고 하는 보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런 마음의 병으로부터, 이런 상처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을 회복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 창세기에 등장한 본문 말씀은 요셉의 삶의 한 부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 아시죠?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아버지에게 특별히 사랑을 받았어요. 다른 형제들은 다 무명옷을 입을 때에 이 요셉만큼은 채색 옷을 입었습니다. 그것 때문일까요? 형들의 질투.
형들의 미움 때문에 그는 노예상인에게 팔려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애굽에 팔려간 이후에도 그의 삶은 절대로 평탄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이 함께 했기 때문에 복도 받았지만 그만큼 마귀의 시험도 시련도 있었습니다. 자기에게 찾아오는 보디발 아내의 그 유혹을 뿌리쳐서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고 그것에 또 수년 동안 고통을 당하게 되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의 형제들에게 팔려가 감옥에 갇혀 그의 인생은 온통 상처투성이었을 거고 암울한 기억이었을 거고, 그런 여러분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바라보면 요셉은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아니 요셉의 삶을 통해서 그가 자신의 삶 속에 있었던 깊은 상처와 고통들, 트라우마들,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고 회복하고 치유하는지를 살펴보고, 여러분들도 때로는 잊음, 그리고 기억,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여러분 잊는 것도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요셉은 첫 아들을 낳아서 이름을 지었는데 우리나라 뜻으로는 잊음이다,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 이름은 므낫세라고 지었는데 성경에서는 사람의 이름, 특별히 자녀의 이름은 나름대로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의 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와서 네가 내년에는 아이를 낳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브라함이 내가 99세고 내 아내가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인데 어떻게 아이를 낳습니까? 차라리 지금 있는 이스마엘이나 살기를 원합니다 하고 속으로 웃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이의 이름을 웃음, 이삭이라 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도 아는 것처럼 자기 형의 발의 뒤꿈치를 잡고 나왔다라고 하는 뜻의 야곱이에요. 이름이라는 것이 단순한 것이 아니라 삶의 고백이기도 하고 그리고 삶의 편린이기도 한데, 이 므낫세의 뜻은 하나님께서 잊어버리게 하셨다. 그게 이 므낫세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의 삶은 좋은 기억들과 나쁜 기억들이 공존하고 있죠. 안타깝게도 잃어버리고 싶은데 잊혀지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마음의 상처라고 이야기하고 때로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깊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우리의 삶을 불행으로 내몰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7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저에겐 그것이 어마어마한 일종의 충격이나 트라우마였던 것 같아요. 어른이 된 다음에 내 삶을 목회 상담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상담에 관한 책, 내적 치유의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것들 가운데 하나가, 아, 그래서 내가 자라면서 이러이런 일들을 내가 행할 수밖에 없었구나. 그렇게 내 인격이 형성될 수밖에 없었고 세상에 대한 나의 반응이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왜냐하면 그 상처에 영향을 받은 거죠. 안 좋은 기억이지만 벗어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정말로 잊고 싶지 않은 기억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첫사랑의 추억 얼마나 설렙니까? 모든 부부가 여러분 그것만 가지고 있다고 해도 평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3년도 못 가서 여러분 그 첫사랑의 설렘은, 그 기억은 잃어버리고 말죠. 내가 무엇인가 처음 시도했을 때의 순수함, 그 각오, 그것만 가져도 우리는 초심만 잃지 않아도 우리는 모든 일을 성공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마음도 둔감해지고 각오도 흐려지고 포기하게 되고, 이런 것들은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기억하면 기억할수록 좋은데 우리의 삶에 의미가 있을 터인데 우리는 반대로 너무나 쉽게 잃어버리곤 하죠. 잊어서 좋은 것들은 빨리 잃어버려야 되는데 잃어버려지지 않고, 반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은 오히려 우리는 잃어버리고, 아마 여러분 이것만 잘 우리가 다룰 수만 있어도 우리의 삶의 행복감은 지금보다 훨씬 높아질 겁니다. 그래, 마음 아픈 일이야, 기억하지도 말자. 그러면 여러분 새까맣게 잃어버리고, 야, 정말 설레었던 일이야, 이건 정말 행복했던 그 느낌과 감정이야, 이건 평생 잊지 말자. 그럼 여러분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뜻대로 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오늘 본 말씀에 요셉은 어떻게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의 이름을 므낫세, 내가 하나님께서 잊게 하셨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이 요셉의 고백 속에 그 대답이 담겨져 있습니다. 51절 말씀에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잃어버리게 하셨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을 잘 살펴야만 합니다. 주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요셉은 내가 다 잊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 내가 이제 이 정도 먹고 살만하니까 내가 이제 총리 대신이 되고 이 애굽의 권력이 다 내게 들어왔으니까 내가 잊자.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인간은 여러분 절대로 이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권력을 잡게 되어지면 더 잃어버리지 않죠. 더 복수하려고 듭니다. 좋아, 두고 보자. 나를 팔았단 말이지. 나를 이렇게 모욕을 주었단 말이지. 나를 이렇게 멸망의 구렁으로 내몰았단 말이지. 내가 한번 권력을 잡으면, 내가 한번 힘을 쥐면, 그래서 힘을 쥐면 복수의 칼을 휘두르죠. 어쩌면 여러분 그것이 역사고 인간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요셉이 이것을 잊을 수 있을까요? 그것으로 자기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는데, 부모의 사랑은 고사하고 형제의 사랑도 고사하고 이국 멀리에서 정말 머슴과 노예처럼 살았는데 이걸 어떻게 잊는단 말입니까? 이건 여러분 잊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어일 때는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팔아먹은 형들을 어떻게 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 말씀의 요셉의 고백을 깊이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 이 고백은 이런 의미일 겁니다. 나는 잊을 수 없었지만, 나는 정말 잊기 싫었지만, 내가 힘을 가지면 복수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것을 까맣게 잊게 하셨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잃어버리게 하셨다. 내 기억과 내 생각의 주인도, 내 삶의 주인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이 본문 말씀을 영어로 찾아보면 Today's English Version이나 아니면 NIV나 아니면 여러 가지 King James Version이나 다 보면 동일하게 표현해 놨는데 영어는 어떻게 표현되었냐면 God has made me forget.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잃어버리게 만드셨다. 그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잃어버리게 하셨다. 이게 여러분 요셉의 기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내 마음으로는 잊을 수 없는 일이지만 내 마음으로는 여전히 가슴 아픈 일이고 힘을 가지면 내가 복수하고 싶은 욕망도 있고 꼭 그러고 싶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것을 다 잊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괴로운 과거나 고통에 시달리는 모든 사람들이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바로 원하기를 우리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운데도 힘든 일이나 아니면 아픈 고통의 기억이나 아니면 정말 잊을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의 삶을 괴롭힌다면 오늘 이 요셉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잊게 하셨습니다. He has made me forget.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한마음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잊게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잊혀지기를 기도한다면 반대로 잊혀지지 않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노래에, 내 삶에 주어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이 끔찍한 고난의 순간에도 또 행복한 순간에도 그 어떤 순간에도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는 그것을 잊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시편 139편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살펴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내 모든 행위를 아시고 하나님은 내 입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우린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앉고 일어섬 뿐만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깊은 고통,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없는 수치심이라도 좋습니다. 부끄러움이라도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있다. 이것만큼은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나쁜 기억만이 남고 우리 마음속을 그 나쁜 기억이 다 차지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안에 좋은 기억은 어떻게 자리 잡을 수 있겠어요? 그런 인생은 여러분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이 있을 때마다 과거를 기억하면 슬픈 기억들, 고통스러운 기억들, 지우고 싶지만 지워지지 않는 기억들, 이런 것 때문에 하나도 내 마음속에 기쁨의 기억들은 다 자리 잡을 것이 없이 사라져버리고, 여러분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죠. 우리는 여러분 좋은 것도 기억하려고 애써야만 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요셉은 하나님이 자기가 형들에게 팔릴 그 고난의 순간에도, 심지어는 자기가 감옥에 있는 순간에도, 누명을 써서 괴로운 가운데 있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요셉은 잊지 않았어요. 이태원 참사가 우리에게 남긴 것이 무엇일까요? 그냥 괴로우니까 다 잊자, 잊자, 다 잊자, 없었던 일로 하자. 여러분 그것일까요? 우리가 만약에 그렇게 금방 망각의 늪에 빠져버리고 만다면 우리는 얼마 가지 못해서 또 똑같은 일들을 우리는 경험하고 그런 재앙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 사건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잊지 않아야 그런 참사가 다시 반복되지 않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 대비하고 그리고 원인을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깊은 상처로부터 고통당하는 피해자, 유족들은 잊어야 하겠지만 그런 참사가 벌어지도록 방치하고 대비하지 아니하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은 결코 이런 일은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다음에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예전에 이스라엘을 방문했었을 때에 유대인의 학살을 기념한 홀로코스트 박물관 입구에 가면 여러분 입구에 이렇게 써 있어요. 망각은 우리를 다시 노예로 만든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잃어버리면 우리는 똑같은 역사를 반복할 뿐만이 아니라 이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 교훈도 없이 대가만 치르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잊지 말자는 겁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주님이 어떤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이하의 말씀에 의하면 주님이 이제 하나님 앞에 가야 될 때가 아셨다. 그렇게 시작되어지는데, 그래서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제자들과 식사를 할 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포도주를 들고 떡을 떼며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다른 말로 바꿔 이야기하면 나를 기억하라. 여러분 무엇을 기억하라고 하는 걸까요? 포도주를? 떡을 기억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까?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 마태복음 28장 이하의 말씀에 보면 주님이 부활하시고 마지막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죠. 우리는 그것을 위대한 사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도 이렇게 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만큼은 어떤 고통의 순간에도 잊지 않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셉의 삶이 그랬습니다. 그는 정말 잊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고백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내가 잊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잊게 하셨다. 그러니 내가 잊을 수 있는 거지. 잊을 것을 어떻게 해서든 잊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을 끝까지 기억할 때에 우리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상처, 우리 안에 있는 고통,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기억으로부터 우리가 회복되고 치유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잊을 것을 잊지 못하면 어떻게 여러분 회복되고 치유할 수 있겠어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을 까맣게 잃어버린다면 어떻게 그 상처가 치유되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을 때에, 그리고 주님이 나의 모든 것들, 고통을 잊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첫째 아들 므낫세에 의해 두 번째 아들을 낳습니다. 그의 고백이 두 번째 아들의 이름 속에도 담겨져 있죠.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라. 내가 수고한 땅에서. 여러분, 요셉의 삶이 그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가 여러분 총리 대신이 된 게 아닙니다. 그가 수고한 땅에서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그의 삶이 어떤지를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간 것도 괴롭고 평생 씻을 수 없는 삶의 큰 트라우마요 상처인데 그 어린 나이에 그 다음에 감옥에 갇혔던 일들을 생각하면 그는 고난의 연속이었으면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야기하기를 내가 수고한 땅, 원문에는 내가 고통하고 애를 쓴 땅, 애굽. 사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고하고 애쓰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쓴다 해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은 아닙니다. 수고해도 어떨 땐 여러분 열매를 맺지 못할 때가 있어요. 애를 써도 결실을 거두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들 에브라임을 놓고 여러분 이 요셉의 고백을 가만히 들어보면 그 고백의 주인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열매를 맺게 하셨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원어에 보면 똑같이 표현되어 있어요. 두 번째 아들도 God has made me fruitful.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드셨다. 어떻게? 열매 맺게 만드셨다. 내가 열매를 맺은 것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내가 아무리 애써도 수고해도 되지 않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하시면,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시면, 그래서 요셉은 두 번째 아들을 에브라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고통받는 땅에서 열매를 맺게 하셨다. 우리는 여러분 요셉의 인생 속에 드러난 수많은 고난과 그리고 삶의 상처들이 어떻게 회복되었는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잊어야 할 것들이 있거든 하나님 나로 하여금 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해야 할 것이고, 또 살면서 영원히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기억하게 만드셨다. God has made me remember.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열매 맺게 하셨다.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셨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겁니다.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 온 세상이 고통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이 고통을 어떻게 이기고 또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을 잊게 하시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인 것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것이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되고 고백이 될 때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치유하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